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환난과 풍파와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겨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환난과 풍파와 어려움을 당할 때 무엇을 먼저 돌아봐야 될까? 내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이 믿어지는가? 이걸 체크해 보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이게 여러분 믿어져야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는 평강이 있습니다. 부요가 있습니다. 치유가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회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 하나님은 누구를 위해서 계시는 거죠? 나를 위해서 계시는 거죠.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나의 힘이 되어 주십니다. 나를 건져 주십니다. 나의 요새가 되어 주십니다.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내 그늘이 되어 주십니다. 산성이 되어 주십니다. 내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그분이 계신 것을 믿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응답받기 위해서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살아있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행함이 있는 믿음이에요. 죽은 믿음은 뭐라 그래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기도하는 대로 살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좋은 것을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 우리가 좀 부족하고 좀 연약하고 때로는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돌아오면 하나님이 잔치를 베풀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은 잔치가 있어요. 예비해 놓으신 약속, 가락지가 있어요. 예비해 놓으신 옷이 있어요. 예비해 놓으신 송아지가 있어요. 주님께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께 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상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에녹이 기적을 경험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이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